오늘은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입니다. 옛부터 제주 사람들은 입춘을 새철 드는 날이라 부르면서 한 해의 무사안녕을 기원해 왔는데요. 코로나 극복과 일상 회복을 기원한 올해 탐라국 입춘굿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여러 가지로 코로나로 어려우신 저희 도민들의 마음들, 그리고 코로나가 얼른 끝나길 바라는 도민들의 염원을 담아서 저희들 입춘굿 준비했고요.
올해도 일상의 회복이라는 큰 희망을 향해 서로를 위로하고 배려하며 모두 같이 걸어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